안녕하세요. 반쪽이네 다육육아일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요 다나 화분에다가 콜로세움 아이를 식재를 하려고 하는데요. 요 화분 굉장히 예쁘죠? 어, 유행을 타지 않는 다나 화분인데요. 저는 이렇게 매화꽃이 그려져 있는 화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요 화분에는 제가 올 초에 제가 이렇게 저에게 주는 생일 선물이라고 해서 페르시아 황제를 제가 식재를 했었었는데, 요 페르시아 황제가 어, 며칠 전부터 또 잎장이 무르기 시작해 가지고 어, 되게 얼굴이 작아졌어요. 그래서 작은 화분에다가 좀 옮겨 심었고요. 요 화분에는 요렇게 아주 멋진 콜로세움을 식재하기 위해서 배수층을 요렇게 미리 놔놨습니다. 배수도리와 굵은 마사를 아래쪽에 깔았고요. 지금부터 비빔밥을 넣어서 콜로세움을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튼실하게 뿌리 잘 내리라고 건강 많은 영양 듬뿍 가득한 비빔밥을 쑥쑥 넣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안쪽까지 배수층이 이렇게 안쪽까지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저는 이게 핀셋으로 이렇게 한 번씩 꾹꾹 찌르기도 하고 엉덩이를 이렇게 한 번씩 치기도 하거든요. 어, 그림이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이쪽에 제가 여기 아주 얼큰이 콜로세움 아이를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예쁘다. 살짝만 얼려놔도 되게 예쁜 그런 아이입니다. 얼굴이 대빵 크네요. 뿌리가 이렇게 아주 튼실하게 잘 배송이 되어서 이 아이를 그대로 식재를 할 겁니다. 아직까지 더위가 계속 가지 않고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 아이를 뿌리를 정리할까도 싶지만은 괜히 스트레스 받을까봐 오늘은 이 아이 이렇게 그대로 식재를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좀 펼쳐가지고 식재를 해볼게요. 잔뿌리가 많이 없어요 해서 그대로 식재를 하려고 합니다. 뿌리가 좀 굵어요. 굵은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어서 이대로 바로 식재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 놓고요. 바로 비빔밥으로 고정을 해서 균형 있게 살짝 이렇게 앉혔습니다. 파랑이 화분과 어울리나요? 얼굴이 상당히 커가지고 화분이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은 오지만은 이쪽에 좀 굳히려고 이렇게 조금 작은 화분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 아이도 그렇게 작은 화분은 아닌데 좀 작아 보이네요. 아이가 얼굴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좀 작아 보입니다. 하엽도 지고 하면 얼굴이 조금 굳혀지면서 잎장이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화분을 이렇게 선정을 했는데요.
추석 지나면은 아마도 이제는 살이 조금 찌워져서 아이 얼굴이 더 예뻐질 우리 콜로세움 기대하면서 이렇게 식재를 해봅니다. 이렇게 엉덩이 통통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이즈가 많이 좀 작을 줄 알았는데 식재하고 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. 이렇게 비빔밥 송송송 넣고요. 이렇게 거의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아직까지 저희 직장 옆에 상가가 계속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전에 퇴근을 한 것 같았는데 아직 몇 분께서 아직까지 마무리를 짓고 계신가 봐요. 그래서 소음이 조금씩 들어가는 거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예쁘죠? 잘 심겨진 것 같아요. 딱 중간에 아이 얼굴이 안착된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콩콩, 반대쪽에도 콩콩. 그래서 기우뚱하지 않게 잘 된 것 같아요. 뱅글뱅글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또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 아이는 콜로세움이었습니다. 가을이 기다려지는 예쁜 아이, 멋지죠? 이름도 예쁘고 아이도 예쁘고, 쪽에다가 이렇게 이름표도 꼽았고요.
됐다. 예쁘죠? <laughs> 주변이 조금 지저분해져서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어우, 너무 예쁘다. 색깔이 굉장히 빨갛게 물든 콜로세움인데요. 가을에는 얼마나 더 예뻐질지 완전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입니다. 화분도 예쁘고 불꽃 같은 요 모습이 상당히 예쁜 그런 아이였습니다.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와, 멋지지 않나요? 여기 손톱 끝에 요렇게 물도, 어이, 파리가 자꾸 날라다니셨네. <laughs> 요렇게 손톱이 굉장히 빨개요. 어, 너무 멋있죠? 화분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렇게 되어 있어요. 예쁘죠? 항공샷 보여드립니다. 와우, 이렇게 얼빵에 화분이 보여지지 않을 만큼 굉장히 큰 콜로세움이었습니다. 와, 너무 예쁘다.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불꽃 같은 우리 콜로세움 화분과 함께 이렇게 오늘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많이 웃는 날 되시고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보시는 아이는 다나 화분에 심겨진 콜로세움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